안녕하세요. 부여의 김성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엊그저께 입동 지나고 나서 하우스 문을 너무 많이 열어놔 버려서 이렇게 위에 고추잎이 얼어가지고 지금 현재 이런 상태로 변해가지고 지금 밑동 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초기로 이렇게 지금 밑동 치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오늘 올해 농사는 이제 이번 달까지 원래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그 부분이 이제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확실히 고추가 고온을 좋아하는 작물이다 보니까 온도 관리를 좀 더 신경을 썼어야 했는데, 제가 문을, 하우스 문을 활짝 열어놓고 온도가 삼십 도가 되길래 이제 문을 열어놨더니 갑자기 구름이 껴가지고 온도가 십 도 밑으로 확 떨어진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윗부분이 싹 거의 이제 말라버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거의 다 말라버린 상태입니다. 물론 아랫부분들은 아직 싱싱함을 좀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지금 동네 분들이 다 얘기를 해주시기를 윗부분이 이렇게 말랐을 때는 고추가 빨갛게 물드는 게 아니라 익어버린다고 지금 빨리 밑동을 쳐서 작업을 해놔라 하셔가지고 지금 부랴부랴 밑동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